치매 예방 퀴즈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60초 동안 숨겨진 단어를 찾아보세요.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정부, 마무리, 노다지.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누진세, 보따리, 리뉴얼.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각형, 양육권, 베이비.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저트, 집배원, 신랑이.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갈고리, 공통점, 중앙선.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휴게소, 지름길, 비스켓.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은박지, 드라이, 복덕방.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불문율, 소문자, 검은깨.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포인트, 주라기, 시간표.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건더기, 수목원, 스포츠. 즐겁게 퀴즈는 푸셨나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댓글, 좋아요는 퀴즈를 제작하는 힘이 됩니다.